얘들아 안녕. 선생님이 또 왔어요. 여러분에게 오늘은 나눗셈 마지막 시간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나눗셈 많이 어려웠죠? 이제 그 마지막 시간이니까 우리 열심히 공부해서 한번 잘해보도록 해요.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숨은 그림 찾기를 가져왔어요. 자, 이 그림을 보시고 안에 숨은 그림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공부하기 전에 심심하니까 한 번씩 찾아보세요. 자, 여러분이 화면을 멈추고 한번 찾아보시고 찾다가 포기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중요한 건 숨은 그림 찾기가 아니라 바로 나눗셈이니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한번 나눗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뿌뿌. 잘. 자, 오늘 여러분과 선생님이 할 나눗셈은 바로 무엇이죠? 네, 맞아요. 오늘 여러분과 선생님이 할 나눗셈은 217 나누기 15입니다. 자, 많은 게 누구 재산이요? 그렇죠. 놀부요. 적은 게요. 흥부. 나눗셈은 흥부가 놀부 재산을 빼앗는 것이다. 자, 놀부의 기와집 갑니다. 놀부 재산 217, 흥부 재산 15. 자, 흥부 놀부에 와서 돈을 뜯으러 왔다. 자, 놀부 얼마만큼만 보여준다? 그렇죠. 흥부의 재산 자릿수만큼 보여준다. 몇 자리? 한 자리, 두 자리. 그러니까 놀부도 몇 자리만 보여준다? 두 자리만 보여준다. 자, 그러면 자, 놀부 재산은 하나는 없다. 자, 놀부 흥부야 가져가라. 자, 흥부. 자, 머리가 빨라진다. 자, 가져가야 되는데. 자, 놀부 재산이 21이에요. 흥부 15예요. 몇 번 가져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한 번이에요. 두 번 가져가면 어떻게 되죠? 15 곱하기 2는 30이니까 놀부 재산이 넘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놀부 재산 흥부 형님 저 하나 가져갑니다. 자, 15 곱하기 1이니까 15 가져갔어요. 자, 놀부. 하하하. 얼마나 남았는가 한번 볼까? 자, 빼봤더니 얼마죠? 네, 바로 6이 남았나요? 하지만 놀부 재산은 이것뿐이었던가요? 그래요. 아니에요. 놀부 재산은 바로 숨겨둔 재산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숨겨둔 재산이 다시 왔어요. 자, 그러면은 숨겨둔 거 한번 내려볼까요? 자, 숨겨두었던 7이라는 재산. 하하하하하.
흥부야, 사실은 더 있었지. 이 사실을 누가 안다? 역시 욕심꾸러기 흥부가 안다. 형님, 있는 줄 알았습니다. 자, 형님 재산 주십시오, 주십시오. 자, 놀부. 아, 그래, 가져가라. 가져가되 내가 보여준 재산에 어디에다? 위에다 반드시 기록하고 가져가라. 자, 그럼 이제 흥부 계산 빨라집니다. 자, 몇 번 가져갈 수 있을까요? 두 번이면 30, 세 번이면 얼마였죠? 45. 네 번이면 60, 다섯 번이면 안 되겠네요. 자, 몇 번 가져갈 수 있겠죠? 자, 네 번. 자, 네 번. 자, 그럼 15 곱하기 4는 얼마죠? 그렇죠. 60이죠? 자, 그러니까 60. 자, 형님 저 가져갑니다. 아, 그래. 가져가라. 자, 놀부 재산 빼봤더니 몇 개 남았다? 7개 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재미있었나요? 자, 그럼 우리 한 번 더 이번에는 놀부 재산을 검산해보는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또 하나 여러분과 선생님이 해볼 나눗셈은 바로 이겁니다. 자, 400, 400, 400, 82 나누기 18이요. 자, 나눗셈은 무엇다? 그렇죠. 흥부가 놀부 재산을 빼앗는 거다. 자, 놀부 재산 얼마? 482. 흥부 재산 얼마? 18. 자, 놀부는 흥부의 뭐만큼? 자릿수만큼 보여준다. 몇 자리? 한 자리, 두 자리. 자, 놀부도 몇 자리? 한 자리, 두 자리만 보여준다. 자, 그러면 놀부의 마지막 재산은 없다. 가렸습니다. 자, 흥부야 가져가봐라. 네, 형님. 형님이 가져가라는데 저는 가져가죠. 자, 몇 번 가져갈까요? 18에 48이니까 형님 20으로 잡고 하면 두 번 가져갈 수 있겠네요. 자, 형님 두 번 가져갑니다. 8이 16, 2는 36이 되겠네요. 자, 형님 가져갔어요. 그래? 얼마나 가져갔나? 8에서 6 빼니까 2, 4에서 3 빼니까 1. 하하하하. 하지만 흥부야, 나는 재산이 더 있었지롱 하면서 흥부의 가버리자 나머지 재산 2를 갖다가 하하하하 나는 더 있었다 하하하 그래서 이 재산을 쫙 내려줍니다. 하하하하 난 이만큼 있지롱. 자, 이 사실을 누가 안다? 그렇죠. 이번에는 흥부가 이 사실을 안다. 자, 형님 주십시오. 에이, 어쩔 수 없다. 가져가라. 내가 보여준 재산 위에다가 반드시 기록하고 가져가거라. 자, 형님 가져가겠습니다. 아, 몇 번이나 가져갈까요? 2, 6, 2, 6, 12 하니까 자, 18은 12에 가깝나요? 20에 가깝나요? 20에 가까우니까 2, 6, 12, 2, 7에 14니까 한 6번 가져갈 수 있겠네요. 자, 6번 한번 해볼까요? 자, 8, 6에 48, 6, 6, 2는 6, 108이 되겠네요. 자, 가져갔습니다. 자, 놀부재산 빼봤더니 하나 되고 10 돼서 얼마 남았어요? 4, 14 남았네요. 자, 그러면 놀부. 야, 내 재산이 맞는가 한번 알아보자. 그게 바로 무엇이다? 그렇죠. 검산이다. 자, 그러면은 흥부재산 얼마였다? 18이었다. 흥부가 몇 번 가져갔다? 26번 가져갔다. 그래서 놀부에 남는 재산이 얼마다? 14개다. 자, 18 곱하기 26 하니까 얼마다? 18 곱하기 26. 자, 지금 선생님 시간 드릴게요. 빨리 해보세요. 자, 해보셨어요? 얼마 나오는가요? 얼마 나와요? 아, 468. 이거 두 개 겹삼 해보셨죠? 468 나와서 또 얼마? 14 하니까 얼마 나왔다? 놀부에 원래 있던 재산 482가 나왔다. 이래서 흥부는 맞게 가져갔다. <laughs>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자, 오늘은 마지막 가장 어려운 나눗셈이에요. 이해가 잘 안 된다고요? 다시 한번 보세요. 또 이해가 안 된다고요? 교과서를 보세요. 수학은 부지런히 공부하면 잘할 수 있다. 자신감 가지시고요. 연산이 부족하다, 구구단이 부족하면 다시 외우면 되는 거예요. 도전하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내일 즐겁게 수학 공부해봐요. 안녕.